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압도적 판매 1위를 기록하고 있는 LG전자 울트라 HD TV 75인치가 역대급 할인 중이어서 현재 할인 가격과 이 제품이 각광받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기적으로 웨딩 이사철이면서 정부가 7월부터 85인치 이하 에너지 효율 1등급 TV 제품의 10% 환급 정책을 발표하면서 TV 수요가 올해 하반기부터 폭증했는데요. 그럼 가장 많이 팔린 모델은 무엇일까요? 바로 LG 4K UHD TV UT8300과 UT9300 75인치 모델입니다. 현재 신작인 UT9300의 가격이 정가 269만원에서 56% 즉시 할인 적용하여 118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56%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급 할인입니다. 한정 특가로 할인기간이 이틀밖에 남지 않아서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알뜰가전 10% 환급 정책은 정부 예산 소진 시 종료되므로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UT8300과 UT9300 모델은 기본적으로 4K UHD 해상도와 HDR 기술을 지원하여 4K upscaling은 물론 대형 화면에서도 고화질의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신작인 UT9300의 경우 전작인 UT8300과 가격 차이는 얼마 나지 않지만 성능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AS 접근성이 좋은 국내 LG전자 75인치 TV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선호도가 높지만 비슷한 가격이라면 성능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UT9300 제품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디스플레이에서 백라이트를 화면의 여러 영역으로 나누어 각 영역별로 밝기를 독립적으로 조절하는 local dimming 기술이 UT9300은 탑재되어 있지만 UT8300에는 없고 AI 공간인식 사운드 역시 UT9300 모델에만 제공되며 리모컨도 UT8300은 일반 리모컨이 제공되지만 UT9300은 인공지능 리모컨이 제공됩니다. 여기에 UT9300은 HDMI 포트와 USB 2.0 포트가 3개와 2개로 UT8300보다 하나씩 더 가지고 있어 외부기기와 접근성이 더 좋습니다. 현재 UT9300 모델은 75인치뿐만 아니라 86인치와 98인치까지 LG전자 대표 TV 제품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86인치와 98인치 역시 구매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LG 울트라 HD TV UT9300은 장면별로 밝기의 범위를 확장시켜 더 밝고 더 정확한 컬러를 구현하는 HDR10 프로 기술로 더욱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알파5 AI 프로세서 Gen7이 컨텐츠에 맞춰 화질과 사운드를 최적화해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마치 공간을 둘러싼 가상의 스피커가 존재하는 듯 풍부한 사운드를 선사하는 virtual sound surround로 전에 없던 몰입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콘텐츠의 장르에 따라 실시간으로 오디오의 밸런스를 조정해 최적화된 사운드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AI가 공간의 크기와 가구 배치를 자동으로 인식해 최적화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조도 센서로 공간의 빛을 감지하고 화면의 밸런스를 조정해 낮에도 밤에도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TV도 스마트폰처럼 업그레이드하고 새롭게 진화한 웹OS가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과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 목소리를 인식해 계정에 자동으로 로그인한 뒤 사용자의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영상부터 음악, 게임, 앱까지 내 취향에 딱 맞는 콘텐츠를 한눈에 보여줘 차별화된 경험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웹OS가 있는 TV에서 별도의 셋톱박스 없이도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TV 영상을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된 다른 TV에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TV마다 별도의 IPTV에 가입하거나 안테나를 연결할 필요가 없어 경제적이고 편리합니다. 몰입감 높은 초대형 화면으로 내가 보는 모든 콘텐츠를 더 실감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영화 감독의 의도를 그대로 전달하는 필름메이커 모드로 장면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생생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리모컨이 기본 제공되어 원하는 기능을 빠르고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LG전자 4K UHD TV UT9300 TV 제품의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